어, 이거 너무 설레. 일단 볼에다가 넣고 계피를 조금 뿌려요.
응.
생각을 해보세요. 우리 케미가 이 정도예요?
뭐 하세요?
응.
어, 진짜 그래.
진짜 설레.
아니 갑자기 하, 하트 시그널이잖아요, 이거.
어, 예.
안녕하세요, 에스파입니다.
안녕하세요, 에스파입니다.
와. <laughs> 저예요?
아니요.
아니요? 저희 비즈니스 관계인데요.
저희 완전 안 맞아요.
누구세요?
누구세요?
귀여운 가방이네. 안에 너무 귀엽다.
지방시.
제가 딱 자주 들 것 같이 생기지 않았나요?
맞아요.
촬영이 좀 짧을 때는 이렇게 작은 가방을 들고 와서 안에 소지품을 조금 작게 들고 다니는 편입니다.
짜잔. 저 일단 평소에도 큰 가방을 엄청 자주 들고 다녀서, 그리고 되게 심플하잖아요. 이 골드 디테일과 여기 보시면 지방시 로고 디테일이 있거든요. 볼수록 더 예쁜 가방인 것 같아서 픽했습니다.
되게 빈티지 느낌 나지 않아요? 저는 딱딱한 가방 별로 안 좋아해요. 좀 불편하잖아요. 그래서 이거 되게 유연하고 재질 되게 마음 편해요. <laughs>
제가 고른 가방은 이 귀여운 작은 가방인데요. 이 옷에 좀 더 어울리는 가방을 선택해봤습니다. 일본에서 살았을 때 제가 자주 먹었던 간식이 있는데 <laughs> 만주라고 있어요.
아,
그거랑 닮았어요. 정이 간다? 아, 향수 느낌.
음? 카리나!
오, 너무 어려운데?
아!
어? 어? 아닙니다.
지젤! 헛!
저 따라할 줄 알았어, 내가!
맞아? 맞아요?
아닙니다.
아, 닝닝.
닝닝.
아닌데요?
지젤! 야오!
비슷한데 아니에요.
아,
생각을 해보세요. 우리 케미가 이 정도예요? 힌트. 사비 전이야.
아!
아, 브르, 아우!
맞아!
아!
내 최애 여행지.
카리나!
어디죠?
하와이.
아닙니다.
내가 하고 싶어서.
닝닝. 영국?
아닙니다.
지젤! 스위스.
아, 와, 어이!
맞아! 오!
한 번 더 맞추면 결혼해라.
야, 자기야.
<laughs>
장엄한 자연을 느껴보고 싶어요.
광경.
새해 첫날에 그냥 끝났어. 아, 그래. 올해는 진짜 해야지 했는데 아니야.
지젤! 헬스 자주 꾸준히.
카리나, 건강하게 먹기.
아, 닝닝.
비슷한데 아니야.
단 거 안 먹기.
비슷한데 아니야.
지젤! 밀가루 안 먹기.
비슷한데 아니야.
지젤! 새벽에 안 먹기.
맞아.
아, 밤에, 밤에 안 먹기.
야식 안 먹기.
아!
한 문제 남았어요, 결혼까지. <laughs>
<laughs>
마지막 질문. 소름. 내가 참을 수 없는 야식.
아!
<laughs> 얘는
아!
진짜 소름.
닝닝.
소울푸드.
치킨.
어!
와우!
치킨은 먹고 싶으면 못 참아.
어이, 결혼은 못했다.
축하드립니다. 아쉽다.
아쉽다.
그치만 다행이다.
인정. 노동. 가장 최근 휴대폰으로 결제한 내역은?
팩이랑 먹는 비타민.
<laughs> 진짜 정확해. 팩 원래 자주 했는데 요즘 좀 뜸해요. 내 요즘 최대 고민은?
아! 아! 윈터! 잠.
정답.
그쵸?
맞아요.
음.
요즘 약간 불면증에 시달리고 있어가지고 제가 사칠팔 호흡법이라고요.
맞아요.
몸을 이렇게 쭉 이렇게 늘어뜨리고 해야 돼.
어어어.
네 번 숨을 들이마시고 칠 초 참고 팔 초 내쉬는 거예요. 이거를 잠들 때까지 하세요.
와. 오늘 한번 해봐야겠다.
다음 질문.
넥스트. 제일 많이 쓰는 이모티콘은?
응?
어!
루피.
어? 자기야, 나 그거 안 쓴 지 일 년이 넘었어.
귀여운 <laughs> 나다 맞죠?
누구지?
<laughs> 아무튼 네, 닝닝이 정답이에요.
이 그 그 오리가 그 오리 아닌가? 로딩 로딩.
딱 시켜요. 아, 맞아. 맞아.
아!
라스트.
닝닝 보조 배터리. 왜냐면 나 방금도 썼거든.
아, 지젤 립밤.
어! 정답.
어, 아니야. 민트도 있잖아.
아니야.
복숭아 민트.
에어팟.
근데 필수템이잖아. 항상 다 먹을 때도 있잖아. 있잖아.
그치.
어.
와우, 퍼펙트.
닝닝 차례.
닝 타임.
나도 잘 모르겠네. 일단 한번 던져봐요.
지젤 맞잖아요.
뭐, 뭐야, 뭐야, 뭐야?
약간 이거 많이 해.
아니에요.
정답. 오케이.
두 개 더 해봐요. 근데 오케이, 이거 자주 해요.
지젤 반존대.
언니 어디에요?
언니 어디에요? 밥 먹을래? 약간 이런 느낌.
<laughs> 응.
뭐 하세요?
너 진짜 그래.
진짜 설레.
아니, 갑자기 하, 하트 시그널이잖아요, <laughs> 이거.
Oh yeah.
<laughs> 아까도 말한 거 뭐예요? 뭐예요?
맞아.
뭐예요? 뭐예요?
어.
뭐예요, 뭐예요?
항상 뭐가 궁금해서 그것 때문에.
설레게 했잖아요.
제가 뭐예요 였어요.
닝닝아 알잖아.
알잖아, 내가 맨날 커피 사다 주는 거.
알잖아, 자기야.
나는 뭐예요, 상.
아! 이 영광을 닝닝이한테 돌립니다.
대신 나 이제 서운해.
<laughs>
두 번째.
지젤 육포.
에이.
지젤 고구마 말랭이.
오, 설득력 있어.
아, 지젤 모구모구.
오!
오, 나 진짜 모구모구 사랑해.
너 속이는 거임.
먹을 때마다 너무 행복해요. 딸기, 알로에, 망고 너무 좋아요. 나라마다 다 그 맛 다양해요. 저번에 호주 갔을 때 새로운 맛도 발견했고
맞아.
재밌네.
행복했어요.
연락 주세요.
아, 연락.
<laughs>
<laughs>
지젤 나.
카리나.
윈터.
어, 먼저. 윈터.
지젤 엄마.
맞췄네?
엄마였던 것 같아.
여러분.
그 엄마 지금 한국에 와 있거든요.
여러분. 카리나. 닝깅이.
맞아요.
<laughs>
닝닝이 애기 약간 그런 느낌이라.
닝.
닝이
닝이.
닝.
아니면 닝 아니면 닝아 이건 좀 설레요.
닝아. 좋대요.
나 맨날 닝아라고 하잖아.
그니까 아 진짜 진짜.
우리 맨날 다 닝아라고 해서.
아우 진짜. 자신 있는 요리.
어우.
아 잠만 잠만 나 아는 것 같아.
카리나, 계란 후라이.
아니.
카리나, 에그 스크램블.
응. 아니.
잘하던데.
그건 맞긴 해.
일본 음식?
어떻게 알았지?
일본 음식 맞지?
윈터. 수프.
야! 어떻게 알았지?
미스 맞지?
어어어. 그 미소시루라고 있는데요. 한식으로 따지면
된장찌개.
된장찌개.
된장찌개 그런 거예요. 만드는 방법이요. 티백 같은 느낌.
응, 응.
거기에다가 진짜 찐 된장이 있어요. 그럼 그거를 약간 이렇게 해서 풀어.
섞어.
그러고 나서 원하는 재료들 이렇게 넣고 다시마.
<laughs> 그걸 줄이냐.
아
그거를 안 넣어도 되고 넣고 싶으면 넣어도 되고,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약간 맛이 좀 풍부한 거 좋아해가지고 저는 미역이랑 두부 나메코라고 있어요.
두부.
저 원래 버섯 별로 안 좋아하는데 그 버섯은 어릴 때부터 잘 먹었어요.
남의
맛있겠다.
오, 이거 어렵다. Wishlist.
오케이.
힌트를 줄게. 지방시 제품 중에 하나야. 대답해야 돼?
청으로 된 아, 샤크라 디자인인데 그거 딱 보고 언니 스타일인데.
응. 그거 맞아. 근데 다른 색깔이야.
블랙.
아니야.
화이트.
맞아.
에이.
마지막 눈 뜨자마자 내가 하는 행동은?
라스트! 카리나 시리얼 먹, 오트밀 먹고 단백질 보충하고 넷플릭스 틀어놓고.
당연한 거.
너무 디테일하다. 근데 진짜 딱 맞췄어요.
맞지?
제일 시리얼이요?
헉, 홈프로스트 라이트 슈거.
어, 맞아!
아, 그거.
저만의 시리얼 레시피가 있어요. 어, 이거 너무 설레. <laughs> 일단 볼에다가 넣고 계피를 조금 뿌려요. 그 위에다가 꿀을 조금 이렇게 해요. 아몬드 브리즈에 오트 우유랑 아몬드 섞인 그 맛이 있거든요. 그거를 부어서 먹어요. 그럼 진짜 진짜
요리 아니야, 그건?
와, 진짜 짜릿할 것 같아.
그러니까
나 지금 맛이 느껴져.
진짜 맛있어요. 저는 둘 다요.
저 바삭.
나 바삭.
나 눅눅.
과일 들어가 있고.
나, 나 연습생 때 너 맨날 사다 준 거.
아, 맞아, 맞아!
와!
그 빨간색.
어, 어, 빨간색, 검정색인데 빨간색.
<laughs> 나도 먹었어. 맞아, 맞아. 그거 진짜 맛있어.
제가 에스파의 시리얼 맞아요.
전도사.
연습생 때부터 항상 먹어왔던 시리얼이 하나 있거든요.
맞아.
켈록스인 것 같은데? 검정색인데 윗부분이 빨갛고 그냥 그래놀라 같은 느낌.
맞아, 맞아.
팬분들이 찾아주실 듯.
요거트랑 같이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어, 맞아. 아니면 약간 고구마 위에다가 요거트 얹어서 그 시리얼 조금 이렇게 뿌려서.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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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미안해요. <laughs>
죄송해요.
미안해요.
저희가 좀 배고픈가 봐요.
얘기 길어졌네요.
지젤일 것 같은데.
지젤이지 않을까? <gasps> 그래.
오!
자기야 노력하자.
<laughs>
어, 근데 저는 제일 많이 맞출 줄 알았고요. 너무 친해서 아, 우리 비즈니스잖아 이런 말도 할 수 있는 거니까 절대 걱정하지 말고 우리 너무 친해서 질릴라 그래 진짜.
우리 너무 친해요.
오늘도 뭔가 재밌게 그냥 저희들끼리 수다 떨고 가는 느낌이고 엘르 코리아 여러분 재밌게 보셨나요?
음.
앞으로도 지방시도 저희 에스파도 많이 사랑해주시고 지금까지 에스파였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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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네.
네, 그럼 이름도 외쳐요.
알겠습니다.
그냥 지젤 이렇게. 아니면 그냥 그냥 손 들면 돼요.
네.
디테일.
왜냐면
저희 가방 너무 탐나요. 저 이거 끝나고 매장 가서 살 것 같아요.
이거 예뻐요.
음.
그
이거 진짜 예뻐.
근데 이거 진심.
진짜 이거
응, 이거 진짜 예뻐.
이제 버블 며, 며칠 뒤에 버블에 사진 올라온다.
진짜 맞아. 진짜 바로 사요.
나 이거 샀어. <laughs>